안녕하세요. 면 요리 좋아하세요? 오늘은 한 그릇에 알찬 영양이 가득한 산뜻한 케일 메밀 샐러드 소개해요. 고소한 메밀면과 아보카도, 아삭한 채소, 옥수수와 해바라기 씨의 식감에 감칠맛 가득한 미소 소스가 어우러져서 자주 먹어도 맛있는 케일 메밀 샐러드 같이 만들어봐요. 한의사의 건강한 식탁. 먼저 베이비 케일은 잘 세척한 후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요즘은 이렇게 베이비 케일이 나와서 먹기가 좋더라고요. 슈퍼푸드 케일은 채소의 왕이라고도 불리는데요. 비타민 B, C, K, 철분, 인, 베타카로틴, 퀘르세틴 등 다양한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항산화, 항염증, 항암 효과뿐만 아니라 심혈관계 질환과 골다공증 예방, 체중 감소 등의 효과가 있어요. 부드럽게 잘 익은 아보카도는 반으로 잘라 씨와 껍질을 제거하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아삭아삭 식감이 좋은 양상추가 빠지면 아쉬워요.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 시원함을 더해줄 오이도 가늘게 채 썰어주시고요. 알싸함을 더해줄 양파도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 이제 메밀면을 삶아볼게요. 메밀 함량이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되는 걸로 준비해주시면 좋아요. 용법에 따라서 삶아주세요. 메밀은 루틴 성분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고 혈당을 낮추는 효능이 있어서 당뇨가 있으신 분들에게도 좋아요. 또 곡물 중에서 단백질과 식이섬유의 함량이 높아서 밀가루 대신 메밀면을 드시면 참 좋죠. 삶은 면은 차가운 물에 헹군 뒤 체에 받쳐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이제 샐러드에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미소된장은 적미소인 아까미소와 백미소인 시로미소를 섞어 놓은 제품으로 사용했어요. 미소에 달지 않은 그릭 요거트, 레몬즙, 알룰로스, 올리브오일, 다진 마늘, 그리고 참깨를 곱게 갈아서 넣어주고 잘 섞어주면 미소소스 완성이에요. 고소하고 상큼해서 너무 맛있어요. 삶아둔 메밀면에 미소소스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 그리고 케일, 양상추, 오이, 양파를 넣고 한 번 더 가볍게 섞어주세요.
그릇에 담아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아보카도, 삶은 완두콩, 그리고 옥수수알과 해바라기 씨 약간을 곁들여주세요. 옥수수알과 해바라기 씨를 넣어주면 식감도 맛도 훨씬 좋아져요. 아삭한 채소, 고소한 아보카도와 메밀면, 감칠맛 미소소스가 조화를 이루어서 너무 맛있는 케일 메밀 샐러드 완성이에요. 면 요리를 좋아하신다면 한 그릇에 알찬 영양이 가득한 케일 메밀 샐러드 꼭 만들어 보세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방해가 되지 않으시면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